매일 마시면 놀랍도록 건강해지는 이것은 바로 말차입니다. 요즘은 녹차 말고 말차가 훨씬 떠오르고 있습니다. 전 세계에서 두 번째로 많이 마시는 음료가 무엇일까요? 바로 차입니다. 그 중에서도 최근 몇 년 사이 말차가 에스엔에스와 헬스 커뮤니티에서 핫한 주인공으로 떠올랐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기준 시장 규모만 삼십육억 달러, 이천삼십일 년엔 무려 팔십육억 달러까지 성장할 전망이라는데요. 문제는 수요는 폭발하는데 공급은 한정적이라는 점. 고품질 말차는 일 년에 한 번만 수확되고 가루로 가는 것도 엄청 느리다네요. 그럼 말차가 왜 이렇게 인기일까요? 바로 건강 효과 때문이죠. 심장 건강에 도움, 나쁜 콜레스테롤 줄이고 좋은 콜레스테롤은 올리고 혈당 조절, 당뇨 예방에도 긍정적이기도 합니다. 항산화 작용은 암세포 억제까지 가능하다는 연구도 있어요. 항염 효과로 만성질환 예방하고 뇌 건강도 챙기고 집중력도 쑥쑥. 특히 말차엔 카페인 엘테아닌이 함께 들어있어서 커피처럼 초조하지 않게 차분한 각성 효과를 준다는 게 장점이에요. 그럼 이렇게 좋은 말차를 어떻게 즐기면 좋을까요? 활용법도 무궁무진해요. 그냥 따뜻한 차로 마셔도 좋고 우유에 섞으면 말차 라떼, 스무디에 한 스푼 추가하면 건강한 아침 완성. 쿠키나 케이크에 넣으면 풍미까지 완벽하죠. 이제 커피 대신 말차 한 잔 어때요? 지금 바로 도전해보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